안녕하십니까? 한국스케일입니다. 글리슨 기어가공 장비의 Z축 스케일 알람이 발생하였습니다. Z축 스케일 관련 파라메타 확인 작업과 스케일 미사용으로 설정 후 하이덴하인 체크 장비 PWM20으로 신호를 점검하였습니다. 점검 결과 헤드와 아답터 케이블 불량으로 판명되어 교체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. Z축 기계부 슬라이드 커버 분해 작업 후 하이덴하인 헤드 LC481와 아답터 케이블 제품 확인 후 교체와 하우징 정밀 세척 작업을 하였습니다. 스케일 재설치 작업 후 alignment 조정과 신호 조정 작업을 하였습니다. 담당자 입회하에 시운전 테스트로 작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